존경하는 현대카드 지부 조합원과 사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부장 김영주입니다. 현대카드 노동조합을 설립하고 칠 개월 동안 불합리하고 불평등한 근무 환경을 바꾸고 직원들의 생존권을 대변하기 위하여 달려왔습니다. 노동조합은 회사와 단체교섭을 진행하며 집회투쟁과 선전전을 전개하면서 부족하지만 소중한 성과들을 결실로 맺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결실로 인건비 절감 목적인 휴가 칠십 퍼센트 강제 사용을 폐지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자율적으로 사용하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두 번째 결실로 피엘씨씨 본부 내 영업조직의 미지급 휴일 가산수당을 쟁취하였습니다. 세 번째 결실로 갑질과 막말을 행사하는 관리자에게 엄중 경고를 통해 직장 내 괴롭힘 예방에 기여하였습니다. 노동조합은 복지 요구안으로 추석 기프트카드 삼십만 원으로 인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는 추석을 앞두고 노동조합과 단 한 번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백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추석 전 백만 원 지급은 유례가 없는 일입니다. 회사는 앞으로도 계속 설과 추석에 백만 원을 지급할 것을 요구합니다. 회사는 코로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최고 성과를 내는데 기여한 직원들에게는 마치 선심 쓰듯이 백만 원을 지급하면서 씨이오에게는 상반기에만 성과급 십일억 칠천만 원을 포함한 임금 이십육억 원을 지급한 것이 정당하고 적정한 보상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대카드 직원들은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도 급여 수준, 승진 기준, 성과급 기준이 다릅니다. 회사가 많은 수익을 냈다면 직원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성과를 낸 것이기 때문에 누구 한 명 소외되지 않고 성과를 평등하게 받을 수 있도록 불합리한 분배 구조를 바꾸어야 합니다. 노동조합과 회사는 현재 단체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제대로 된 단체 협약안을 제시하지 않고 시간 끌기를 하면서 노동조합이 무력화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합원과 직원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적극적인 노동조합 가입이 있을 때에만 반드시 승리하고 쟁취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과 사우 여러분, 모두 풍성하고 넉넉한 한가위 보내시기를 바라며 특히 가족 모두 안전한 명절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